이번 영상에서는 숨을 쉬다 라는 단어의 과거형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음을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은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영상에서 정확하게 배워볼게요. 발음기호 발음 보기에 앞서 숨을 쉬다와 유사한 단어, 헷갈릴 수 있는 단어가 있죠. 명사로 쓰이는 숨이라고 하는 단어는 뒤에 이가 없어요. 그리고 발음 차이도 있습니다. 숨을 쉬다는 breathe, 그리고 숨이라는 단어는 breath. 다 공기만 나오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아요. 요 원래 소리를 보시면요. 번데기 발음 기호는 이 사이로 혀끝이 살짝 보이면서 하고 나오는 공기 소리예요. 돼지꼬리 모양의 이 발음기호 소리는요. 똑같은 혀 위치로 하셔서 진동을 줍니다. 성대가 울려서 z, z 하면서 공기하고 진동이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단어 끝소리에서는요. 네, 쉬운 예로 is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이 단어를 발음할 때 끝에 오는 이 z 발음 소리를 is 이렇게 발음하지 않아요. 그쵸? 여기 보시면 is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요? Is, is. 예, 진동은 내지 않아요. is, is 이렇게 발음하는 것처럼 breathe. 그래서 끝소리는 뒤에 모음 소리와 연음되지 않으면요. 진동 들어가지 않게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두 단어 차이 명확하게 네, 숨, 명사에 해당하는 단어는 breath 이렇게요. 뒤에 e 붙어있지 않습니다. 숨하고 짧죠? 뜻이. 그러면 이제 e가 붙지 않은 게 breath가 숨이고요. 동사 뜻의 숨을 쉬다는 breathe 하고 이렇게 뒤에 e가 더 붙어있는 단어예요. 네, 차이 알아봤고요. 그러면 발음 기호 보고 정확한 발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의 음절은요. 모음 소리가 하나 들어있기 때문에 음절 하나예요. B는 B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R이 이어서 왔습니다. R 라는 소리를 내는데요. 입술 앞으로 내밀어주고 혀뿌리 목구멍 쪽으로 당깁니다. 혀끝은 천장에 닿지 않도록 하셔서요. 입술 모양 혀 위치 준비하면서 O 하시고 당겼다가 R 풀면서 R 합니다. 그러면 B하고 이 R 사이에요. 약간 우 소리가 들어있어요. 살짝 약한 우입니다. br, br. 네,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그 다음에 I 소문자 발음 기호예요. 입꼬리 당긴 E 소리로 여기 점점 길게 발음하는 겁니다. E. 그 다음에 돼지꼬리 TH 발음은요. 혀끝을 공기로만 살짝 미세요. Z, Z. 네, 이렇게요. 이 원래의 소리는 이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따가 이렇게 앞뒤 연결해서 발음을 할 때는 공기만 나가는 소리만 낼 거예요. 마지막엔 D가 왔습니다. D는 혀 위치 윗니 안쪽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예요. 여기 혀끝 위치 대셔서 D 합니다. 쭉 이어서 발음할 건데요. Breathe, breathe 여기를 강하게 발음해 주시고요. 이제 D는 약하게 합니다. Breathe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돼지꼬리 모양 발음 기호 있죠.
혀끝으로 살짝 나왔다가 또 뒤 혀 위치로 대기가 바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공기로 혀끝을 밀 건데요. 이 사이 안쪽과 윗니 안쪽으로 같이 댑니다. Breathe, breathe 이렇게 밀어서 붙인 다음에 떼면서 d 마무리 소리를 하는 거예요. Breathed, breathed, breathed처럼 들려요. 천천히 해볼게요. Breathed, breathed. 혀를 이 사이와 윗니 안쪽에 닿도록 공기로 밉니다. Breathed, breathed. 이렇게 breathed, breathed 하면 자연스럽게 vd라는 소리가 나지는 거예요. 그리고요, 문장 속에서 뒤에 모음 소리가 오게 되면은요, 이 d 하는 소리와 연음을 해서 연결을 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미는 데에서 끝나요. Breathed, breathed, breathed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같이 해볼게요. Breathed, breathed. 네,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 문장 연습도 해볼게요. 네, 첫 번째 문장은요. 뒤에 모음 소리가 오는 경우입니다. 나는 숨을 들이쉬고 내쉬었다 라는 문장입니다. 천천히 두 번 해볼게요. I breathed in and out. I breathed in and out. 네, 다음은요. 조금 빨리 해볼 건데요. 빨리 발음할 땐 여기 공기만 그냥 살짝 빨리 나왔다가요. 지나가기 때문에요. 그라는 소리는 명확하게 들리지 않아요. 혀끝 윗니 안쪽에 대시면서 breathe in and out 이렇게 지나가게 발음하시면 돼요. Breathe in and out. 다음은 자음 소리 오는 경우입니다. 는 심호흡을 했다라는 문장입니다. He breathed deeply. 이렇게 발음합니다. 천천히 두 번 해볼게요. He breathed deeply. He breathed deeply. 다음은 빨리 두 번 해보겠습니다. He breathed deeply. He breathed deeply. 다음은 구글과 Forvo에 나오는 발음 각각 두 번씩 들어볼게요.
Breathed, breathed.
Breathed, breathed.
더 많은 원어민 발음 듣기를 할 수 있는 영상의 링크는 댓글에 남겨드렸으니까요. 참고하셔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리고요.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